안녕하세요. 데일리 미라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름이 되면 최소 한 번씩은 피부가 뒤집어지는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사실은 피부 겉에서는 막 땀이 나고 번들거리고 그래도 이 외부 환경은 뜨겁고 속에서는 열이 바짝바짝 마르기 때문에 이 피부 장벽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또 에어컨 바람 세지, 자외선 세지, 선크림과 땀은 늘 범벅이 되지. 이러니까 이 피부가 약해질 대로 약해질 수밖에 없는데 이럴 때 정말 중요한 게 재생관리, 즉 재생크림입니다. 요새 시중에 재생크림 너무너무 많은데 제가 오늘 여름에 쓰면 딱 좋을 재생크림 10개를 뽑아가지고요. 성분, 제형, 사용감, 그리고 피부 타입별로 꼼꼼하게 분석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재생크림이라고 하면 피부를 진정시키고 회복시키는 주요 성분들이 있잖아요. 대표적인 재생크림 성분으로는 EGF, 판테놀, 시카, 세라마이드 등등이 있습니다. 어떤 성분이 어떤 제품에 들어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살펴보면서 지금부터 영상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유이크 바이옴 베리어 판센티브 크림. 저도 이거 어떤 뷰티 유튜버님 영상 보고 좀 궁금해서 사봤는데요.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는 덱스판테놀 성분, 피부에 좋은 유익균인 마이크로바이옴 특허 성분, 그리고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을 합쳐서 세콜지라고 부르는데 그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들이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3대 요소거든요. 제형을 보시면 살짝 핑크핑크한 느낌이 드는데 젤보다는 조금 쫀쫀하지만 일반 크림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요. 그러면서도 피부를 뭔가 촉촉하게 싹 감싸주는 느낌. 제형감은 진짜 거의 원탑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제형감이 진짜 좋습니다. 유분이 아주 많지도 않으면서 끈적임도 덜하면서 촉촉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요거 메이크업 전에 발랐을 때 화장 진짜 잘 먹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셀인샷 EGF 알란테놀 리페어 크림. 제품명에 알란테놀 써있죠? 그게 바로 알란토인 더하기 판테놀이란 뜻이거든요. 또한 EGF 성분까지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진정과 재생을 동시에 케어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요것도 제형은 크림이랑 젤의 중간 정도라고 볼 수 있고요. 컬러가 살짝 그린감이 도는 것 같은데 흡수가 빨라서 끈적임이 별로 없고 매끈하게 마무리되는 좀 느낌이 들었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요거 지성 피부, 피지 분비가 많은 남성분들한테도 좀 잘 맞을 것 같고요. 요거와 세트로 나온 게 셀인샷 무막 스템샷이잖아요. 그런 스피큘 제품과 함께 써도 좀 잘 맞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거 다이소템 닥터 오라클 큐어소나 쿨링코드 수딩 젤 크림. 요거는 진짜 제형감이나 사용감이 거의 지성을 위해서 나왔다, 이럴 정도로 굉장히 좀 젤 타입의 그런 크림입니다. 제가 다이소 물광템에서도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디바이스와 돌리셔도 굉장히 좋고요. 다이소 5,000원 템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정말 퀄리티도 너무 괜찮았어요. 특히나 제가 이 제품 좋았던 거는 쿨링감에 좋은 아줄렌, 보습에 좋은 히알루론산, 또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는 판테놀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여름철 궁합으로는 참 좋더라고요. 또 제형이 굉장히 특이한데 약간 반투명한 젤 타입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 중에서는 제일 라이트한 그런 제형입니다. 바르면 즉시 피부가 시원해지는 쿨링감과 함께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디바이스와 좀 애용을 많이 하고 있고, 저처럼 노화, 좀 건성, 악건성이신 피부는 약간 조금 그 영양감이라든지 수분감이 묽게 느껴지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일단 5,000원으로 저렴하고 한여름에 땀 많이 날 때 굉장히 라이트하게 바르기에는 되게 좋은 재생크림이다. 그리고 네 번째는 센텔리안 24 마데카 크림 타임 리버스입니다. 마데카솔 나오는 데가 동국제약이잖아요. 그 동국제약에서 만드는 브랜드인 센텔리안 24 제품인데요. 사실은 이거 홈쇼핑에서도 진짜 엄청 많이 팔고 아마 주부들은 다 아는 그런 제품일 것 같아요. 딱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성분은 센텔라 아시아티카, 즉 병풀 추출물입니다. 참고로 마데카솔도 같은 베이스의 성분으로 만든 연고죠. 그래서 이 시카 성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단 진정은 기본으로 깔고 탄력, 재생까지 좀 같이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크림입니다. 근데 제가 발라보면서 보니까 약간 하얀 알갱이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상세 페이지에는 또 설명이 안 돼 있어서 뭐 Q&A도 찾아보고 다른 분들 리뷰도 찾아보니까 성분 특성상 일시적으로 잔잔한 알갱이가 있을 수 있다고는 합니다. 모든 제품이 다 그런 건 아닌데 제 제품에서 그런 게 느껴졌고요. 혹시나 사용하는데 불편감이 있다면 교환을 해줄 수도 있다, 뭐 이런 말도 본 것 같은데 어찌됐든 그거를 제외하면 그냥 딱 무난무난한 제형의 일반 크림과 같고요. 살짝 맡아보면 뭔가 좀 약 냄새? 풀향? 이런 게 나서 냄새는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마데카 파마시아 테카 플러스 포뮬러 페이셜 리페어 크림. <laughs> 네, 이름이 매우 깁니다. 요것도 동국제약에서 나온 크림인데 특이한 거는 요거는 약국에서만 팔아요. 성분을 보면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타임 리버스 제품이랑 똑같이 센텔라 아시아티카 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요 제품에는 덱스판테놀이 5% 더 추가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제형은 아까 센텔리안 24보다는 좀 더 아이보리 빛이 돈달까? 그리고 조금 더 반투명했습니다. 그래서 발라보기 전까지는 약국 크림이라서 좀 더 제형이 가벼운가 싶었거든요. 생긴 것만 보면 딱 젤 크림스러워서 그렇게 느꼈는데 발라보니까 좀 더 꾸덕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게 물론 개인적인 그런 느낌일 수는 있지만 좀 미세하게 좀 더 연고에 가까운 느낌이다. 아무튼 성분은 뭐 짱짱하고 좋은데 동국제약 요 두 제품은 약간 사용감이 타 브랜드보다는 좀 더 묵직했다. 그래서 지성이나 피지가 많은 남성분들보다는 딱 저처럼 건성 혹은 50, 60대 이후 여름에도 좀 유분기가 돌고 쫀쫀한 제형의 그런 걸 찾으시는 분들께 어울리는 제품 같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피캄 카토크림. 사실 저는 이 피캄 브랜드를 그렇게 익숙하진 않아요. 근데 PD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SNS에서도 광고를 꽤 많이 하고 나름 굉장히 인지도가 탄탄하게 잡혀있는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의 주요 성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세콜지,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인데 요것들이 잘 조화되어 있으면 사실은 피부 속건조 잡는 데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속건조를 잡는 데 특화되어 있다. 제형도 생각보다 가볍고 바르자마자 피부에 싹 이렇게 스며드는 느낌이 들어서 어? 괜찮네? 이런 느낌을 받았던 제품인데 여름에 너무 끈적이지 않으면서 속이 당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좀 좋은 것 같고요. 지성, 건성, 수부지 이런 피부들이 그냥 무난하게 쓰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좋았던 게 향이 없어요. 무향이라서 피부에 안심하고 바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고 좀 피부가 예민하다, 나는 속건조가 고민이다 하신 분들한테는 여름 재생크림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코스알엑스 더 세라마이드 스킨 베리어 모이스처라이저. 이거는 아예 딱 박혀있죠. 세라마이드라고. 네, 이것도 세콜지 성분이 메인이긴 한데 여기에 판테놀 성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장벽에도 좋지만 피부 재생, 피부 보습, 진정 이런 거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은 그런 크림입니다. 저는 이거 발랐을 때 살짝 쫀쫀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굉장히 잘 펴발리고 흡수력도 좋아서 저는 여름에도 사실은 얼굴이 많이 당기고 좀 광나는 걸 좋아하거든요. 무난하게 쓱쓱 발리면서도 흡수력이 굉장히 좋아서 메이크업 전에 전 요것도 잘 쓰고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정말 뭐 젤 타입처럼 아주 라이트하진 않지만 지성, 건성, 복합성 모든 피부 타입이 그냥 두루두루 잘 쓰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바르면은 뭐 최소 중타 이상은 한다. 불만족은 없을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짠! 그리고 여덟 번째는 제나벨 PDRN 리주비네이팅 크림. 이 제품은 아예 피부과에서 제가 처음 접한 제품이에요. 피부과 전용 브랜드로 처음에 알려져 있었던 브랜드인데요. 주 성분이 PDRN 성분입니다. PDRN 1000ppm. 그래서 제가 예전에 리쥬란 힐러 맞고 요 PDRN 크림 바르고 이렇게 회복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특히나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면서 자생력, 피부를 튼튼하게 하는데 좋다고 합니다. 보시면 제형은 살짝 고농축의 느낌인데요. 바로 앞에서 보여드렸던 코스알엑스나 피캄 크림보다는 조금 더 되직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바르자마자 피부가 조금 편안해지는 느낌? 그런 거 살짝 들면서 뭐 개인적인 차이겠지만 피지가 많거나 지성이신 분들 혹은 한여름에 쓰시기에는 조금 무거울 수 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365 크림. 요거는 특히 민감 피부용으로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인데 요것도 세콜지가 메인입니다. 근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세라마이드는 좀 더 고밀도라고 해요. 그래서 진짜 피부 장벽 개선에만 좀 특화된 그런 크림입니다. 이게 워낙에 민감성 피부로 나오다 보니까 에스트라로 쓰시는 분들은 에스트라만 쓴다 그런 말이 있거든요. 또 이 제품 굉장히 특이한 게 제형이 캡슐 제형이에요. 세라마이드는 각질층에 더 오래 머물러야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세라마이드 성분을 장벽에 오래 담아두려고 이렇게 캡슐 형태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발라보면은 이 알갱이가 뭐 거슬리거나 안 녹거나 그렇지 않고요. 피부에 굉장히 부드럽게 잘 녹으면서 잘 발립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캡슐 제형이다 보니까 타 제품들에 비해서는 요 알갱이를 녹이기 위해서 좀 더 잘 문질러 가면서 펴발라 주시는 게 좋다. 네, 그런 느낌도 들었습니다.
성분은 굉장히 좋고 또 예민성 피부가 쓰시기엔 좋지만 살짝 지성 피부들이 쓰시기에는 좀 묵직하다 싶으실 수 있거든요. 이 같은 브랜드의 에이시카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거는 같은 성분으로 좀 더 라이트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지성 피부들은 그 제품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0번째는 짜잔! 바로 요 라로슈포제 시카플러스트 밤 B5. 사실 이 라로슈포제는 제가 <laughs> 진짜 영상 거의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꾸준히, 딴 거는 이제 바꾸면서 쓰지만 요것만큼은 꾸준히 쓰고 있는 장벽에 진짜 좋은 재생크림인데요. 근데 요거를 요번 영상에서 뺄까 말까 고민을 한 게 이게 너무 유명하고 이게 너무 뻔하잖아요. 그래서 재미없을까 봐 뺄까 하다가 그래도 내가 찐으로 쓰는 건 좀 넣어야겠다 싶어서 넣었습니다. 시카 성분을 메인으로 해서 판테놀도 들어가 있고 마데카소사이드도 들어가 있어요. 피부 자극을 진정시킨다. 요거에는 진짜 이만한 크림이 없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 이 시카플러스트 밤이 제형이 좀 지점토에 약간 물탄 느낌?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제형이잖아요. 특히 아침에는 좀 너무 이건 무슨 뭐 백탁같이 그렇게 좀 허옇기도 하고 또 흡수가 그렇게 또 빠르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정성껏 꼼꼼하게 롤링을 하면서 굉장히 흡수를 좀 열심히 시켜줘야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향도 좀 특이한 향이 나거든요. 약간 시큼하기도 하고 저희 PD님은 또 이 향이 싫다 하시는데 저는 예전부터 써봐서 뭔가 그냥 이제 그러려니 하고 쓰긴 씁니다. 근데 아무튼 꾸준히 써오면서 여드름 붉은 피부였던 제 딸도 거의 진짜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이것저것 귀찮은 거 싫다, 하나만 바르면서 진정 이런 거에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면은 요 플라스트 밤 5 요것도 좋고, 그거를 좀 더 라이트한 제형으로 부드럽게 흡수 좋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 리페어 크림도 추천해 드립니다. 네, 어떠셨나요? 오늘은 이렇게 여름철에 쓰면 좋은 재생크림 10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두구두구두구 이 중에서 저의 베스트 픽을 꼽자면 저는 요게 좋은 것 같아요. 사춘기 때부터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던 딸내미가 진짜 한 N년차 계속 꾸준하게 쓰면서 효과를 봤던 게 요 플러스트 밤 5거든요. 네, 라로슈포제 좀 저한테는 굉장히 애정템이고요. 그리고 30대 중반의 그 지성 피부인 저의 PD님의 one pick은 바로 요 유이크 크림이었어요. 제형이 정말 좋다, 엄청 극찬을 하셨던 제품입니다. 또 셋째 동생, 홍당무 별명을 갖고 있는 굉장히 모세혈관도 확장돼 있고 늘 피부가 붉고 예민하고 그 제 셋째 동생의 one pick은 바로 요 큐어소나 soothing 젤. 제형이 일단 거의 젤과 같이 굉장히 라이트하기 때문에 요것도 의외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70대이신 저희 엄마의 픽은 결정을 못 하시더라고요. 요 제나벨 크림도 좋아하셨고 코스알엑스 요거 두 개 투탑으로 되게 좋아하셨는데요. 아무래도 조금 묵직하면서 발랐을 때 굉장히 좀 촉촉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연세가 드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레이저 시술도 종종 받으시잖아요. 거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럴 때 PDRN 크림 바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진짜 무난무난하게 저도 메이크업 전에 바를 수 있을 정도로 제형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좀 건성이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게 최애 픽인지 그런 거 댓글로 남겨주셔도 재밌을 것 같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진 않았지만 내가 써본 재생크림 중에 이게 최고다 하시는 분들도 좀 좋은 정보 댓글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꿀팁과 제품 정보로 찾아뵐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인스타 팔로잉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